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3월 대규모 프로모션이 시작되었습니다. 빠밤빰빠밤빰빰. 3월 17일 0시부터 3월 26일 저녁 11시 59분 59초까지 최대 80% 할인율에 올해 첫 빅세일이 시작됩니다. 늘 그렇지만 이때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고민했던 제품들 구입하기 좋은 기간이죠. 여기에 추가로 3월 31일까지 100개 브랜드 초저가 할인전을 한다고 하는데요. 매일 오전 10시 그리고 오후 10시에 타임딜을 통해서 한정수량 특가 상품이 열린다고 하네요. 해외 인기 직구 아이템부터 국내 브랜드까지도 포함되니까요. 매일매일 오전 10시와 오후 10시 기억해뒀다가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번 알리 큰 세일 프로모션 때마다 평소에 구입해서 잘 쓰고 있던 아이템들 중에서도 할인폭이 큰 제품들만 갖고 오는데요. 이번에도 제 채널 한정 특가 아이템 따로 준비했습니다. 늘 말하지만 필요하면 당연히 역대급 특가에 구입하니까 좋고, 만약에 필요 없다면 그래도 일단 사세요. 그냥 사. 오늘은 그냥 저렴한 제품을 갖고 온 게 아니라 그냥 가격 상관없이 필요하고 좋은 것들만 갖고 왔습니다. 일단 사면 아 이거 이래서 필요하구나 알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고르고 골라 가져온 제품들 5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그네틱 어댑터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비슷한 아이템 알리에서 정말 많이 구입해서 써봤는데 그 중에서 이 제품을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마그네틱 어댑터 때문에 원래 케이블 스펙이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이 제 원칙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충전 케이블은 100W를 지원하는데 마그네틱 어댑터를 쓰니까 이것 때문에 충전이 느려지게 되면 이걸 쓸 이유가 없지. 그런데요, 이 제품은요, 제가 충전 스펙 원래 케이블 속도 그대로 지원하는 것 확인했고, 여기에 추가로 데이터 대역폭도 썬더볼트 3 최대인 40Gbps 그대로 지원합니다. 이 역시도 실제 데이터 전송 속도로 확인을 했습니다. 비슷한 제품이 진짜 알리에 많은데 제가 대여섯 가지 써본 입장에서 이게 가장 잘 동작해서 요걸 골라봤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것은, 이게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면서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는데, 아니 어쨌든 이게 마그네틱이잖아. 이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편하게 연결하고자 하는 거니까 만약 대용량의 데이터를 계속해서 주고받는 외장 SSD나 썬더볼트 독에 사용하는 것은 사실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런 풀 대역폭을 상시 사용하는 기기는 잠깐이라도 위치를 옮기면서 자석이 떨어지면 데이터가 위험해질 수 있어. 그러니까요, 기본적으로는 충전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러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혹은 랩탑의 데이터 이동까지도 함께 쓸 수 있다. 뭐 요 정도로 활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요. 야, 이거 진짜 제가 뗐었는데 요거 될 줄 몰랐네. 8BitDo 컨트롤러를 제가 쓰고 있는데 진짜 얼마 전에 후속 제품이 발표됐거든요. 그래서 판매도 하기 전이었거든요. 제가 이거 그냥 신제품으로 하면 안 되냐 그랬는데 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재고 싸게 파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얼마 전에 출시한 우리 8BitDo Ultimate 2 wireless 컨트롤러 최신 제품 되겠습니다. 워낙 전작이 성공한 제품이라서 잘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 후속을 굳이 고집했고 기대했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조이스틱 방식이 홀 이펙트에서 TMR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홀 이펙트 방식이 내구성도 좋고 뭐 정교한 조작에도 유리하다고 제가 리뷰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 TMR 방식이 쉽게 말해서요, 홀 이펙터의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더 정밀하게 조작할 수 있고 전력 소비는 적은 반면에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가는 방식입니다. 이게 적용된 컨트롤러가 아직 많이 없어요. 이후에 엄청나게 늘어날 거야, 분명히. 이번 후속이 이걸 지원합니다. 저는 두말할 것 없어요. 이걸로 진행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무선 연결 상태에서 폴링 rate 1000Hz 지원합니다. 기존에는 유선만 1000Hz였고 무선은 125Hz였어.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트리거도 기존 리니어 방식에서 홀 이펙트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트리거 포인트 설정도 할 수 있게 됐고, 버튼들도 tactile 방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냥 쉽게 컨트롤하는 모든 조작 포인트가 더 정교해졌고 버튼을 누르는 조작감까지도 업그레이드 되었다, 이 말입니다. 아마도 전작의 성공이 뭔가 그 이상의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번 알리 프로모션의 레노버 샤오신패드, 이거 빠질 수 없죠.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서 이 정도의 성능을 내면서 이런 완성도의 하드웨어에 이렇게 좋은 가격의 선택지가 없어. 모든 시리즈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레노버 샤오신패드 12.7 2025년 버전, 그 명성 나는 분명히 그대로 이어갈 거라고 봐. 자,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동일한 사이즈와 해상도 되겠고요. 주사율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업그레이드 한다면 꼭 추천하고 싶은 게요. 이번에는 매트 피니시 옵션이 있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도 그렇고 랩탑 리뷰에서도 휴대용 기기에서 anti-glass 코팅이나 매트 피니시라고 부르는 옵션은 꼭 선택하라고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코팅으로 인해서 블랙이 살짝 떠 보이는 현상이 어쩔 수 없이 생기지만 빛 반사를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과 이건 비교할 게 안 돼. 특히 이번에 이 매트 피니시의 완성도도 상당히 높아요. 빛 반사를 현저히 줄였더라고요. 컬러 표현에 이질감 없고요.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디멘시티 8300을 내장하고 있고 8GB 램에 저는 128GB 내장 공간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주요 용도인 뭐 게임이나 영상 시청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충분해요. 용량 욕심 사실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필요하다면 micro SD 카드 확장 가능합니다. 가급적 기본 모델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편이 좋잖아요. 자, 특히 영상 볼 때 이 4개의 스피커가 그냥 볼륨이 큰 게 아니라요, 나름 이 구분감을 명확히 주는 편이더라고요. 만약 본인이 원한다면 키보드 케이스와 스타일러스 펜 구성을 통해서 생산성 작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안드로이드 태블릿으로 하고 싶은 용도가 명확히 있고 그걸 가성비 좋게 쓰고자 하는 유저들에게는 현재 최고의 옵션 맞습니다. 자, 다음은요, 보조 배터리 되겠습니다. 뭐 맨날 가져오는 보조 배터리 뭐 똑같아? 아니, 이번에 다를걸? 6만짜리 보조 배터리 있냐고요? 여기 있네. 자, 가격은요, 용량보다 더 말도 안 되게 후려쳐서 갖고 왔습니다. 이 팍팍 때려가지고. 근데 이게 왜 필요한가? 여러분, 자, 간단합니다. 그냥 충전해도 충전해도 끝이 없어. 매일매일 가방에 넣고 다니는 용도. 일주일용이야. 사실 무거워서 계속 넣고 다닐 건 아닌데, 저는 스케줄 갈 때 차에 그냥 넣어두고, 아니면 뮤비 촬영 갈 때 펠리칸 케이스 한 켠에 요거 넣고 갑니다. 용량이 6만 밀리암페어 222W시를 갖고 있습니다. 이야, 이 정도면요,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하려면 아이폰 한 16번 정도 충전, 맥북 프로 14인치요 3번 완충되고요, 스팀덱은 5번 정도 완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촬영용으로 갖고 다니는 이유가 제가 주로 사용하는 그 소니 배터리 있죠? FZ100 배터리를 이걸로 충전한다고 하면 13번도 넘게 충전이 가능하더라고요. 고프로 같은 액션 캠은요, 30번 넘게 충전이 <laughs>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시간 나가야 할 때, 그리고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상황에서 뭔가 이 마음의 안정감이라고 할까? 이게 달라. 다만 이 제품의 단점, 충전 속도가 완전 빠르진 않아. 최대 22.5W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은 상관없지만 맥북 프로에서 렌더링 같이 뭐 최대 성능을 다 쓰면서 배터리 소모 속도가 더 빠른 것들은 얘보다 걔가 더 빨리 달아. 그러니까 충전을 하는데 얘가 꺼져. 그렇기 때문에 그건 안 돼. 자, 배터리 소모 속도가 더 빠를 수 있다는 점, 이 점은 미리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뭐 그냥 리뷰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그냥 필요해서 샀다가 소개하는 제품 되겠습니다. 소금 후추 그라인더 되겠습니다. 다단. 내가 알지? 나름 요리를 좀 해먹어. 일단은 자, 보세요. 뭐 디자인 특별할 거 없죠? 예, 깔끔하게 내부 보이고 알루미늄 소재로 단단한 느낌 주는 거 전부. 예, 그거 전부예요. 그런데 제가 이걸 왜 굳이 사용하게 되었냐? 바로 따단딴 따단 충전식 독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그라인더 제품들이 전부 배터리를 넣잖아. 아니면 뭐 충전을 하다가도 각각 따로 충전해 줘야 되고, 이 제품은요, 그냥 독에다 올려두면 두 그라인더 모두 충전이 됩니다. 우리가 충전해야 하는 제품이 몇 개인데 가끔씩 시간 내서 이거 그라인더 충전도 해주고 뭐 리모컨도 해주고 뭐 여러 개 다 해야 되잖아. 말도 안 되죠. 그런데 그냥 아무 신경 쓰지 않고 독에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계속 쓸 수 있는 제품. 만족도가 엄청 높습니다.
자, 여러분, 올해 첫 알리의 S급 3월 anniversary 세일 특가 이벤트로 평소에 제가 썼던 제품들 그리고 추가로 궁금했던 제품들을 가져와서 5개 소개를 해봤는데요. 자, 더보기에요. 이번 프로모션에 대한 정보와 각 제품들 특가로 구입할 수 있는 방법 같이 적어뒀습니다. 관심 있는 제품 빠르게 확인해서 구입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